오늘 편한 미팅의 목적인데, 요거 일단 기획안 한번 보시면 댓글들에서도 말하는 것처럼 전성기 타이슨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남자, 그거를 통해서 강한 이미지를 가져갈 수 있거든요.
<laughs>
뭐 누군가 모든 운동선수들이 일 대일로 승부를 했을 때 사실상 최종 승리자는 진종오이다. 이제 누군가를 지켜준다. 어, 보디가드의 느낌.
음,
맞아요.
그래서 슈트를 딱 입고 그냥 총 하나 딱 들면 누가 봐도 보디가드 느낌이 확 나기 때문에.
선글라스까지 껴야겠네.
그렇죠.
네네네.
마스크에다가.
네.
네.
<laughs> 어, 그러면 내가 무언가를 지켜준다.
네.
그냥 나는 저런 거 계속 해보고 싶었지. 이제 자원봉사 같은 거. 그다음에 나도 이제 언젠가는 부모가 돼서 그 횡단보도에서 나도 깃발 들고 서 있어야 되지 않나.
어, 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그것도 생각했어. 그리고 또 낚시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우리가 낚시 챌린지 중에 각자 종량제 봉투 하나 들고 가서 그 낚시터 주변에 쓰레기를 다 주워오는 거야. 그래서 하나를 가득 채워오기.
어, 그것도 가능하죠. 환경을 지켜라.
그러니까 환경을 지켜라.
네, 이런 느낌으로.
그런 아 그런 것도 생각해봤어. 심리 상담. 그리고 이제 밤 늦은 시간 외딴 어두운데 귀가 도우미 같은 거 있잖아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한때 자- 한 이 년 전에 한때 많이 했었잖아.
맞아요. 근데 저희가 뭐 씨씨티비를 설치해 준다든지 뭐 그럴 수도 있죠.
근데 씨씨티비까지?
뭐
스케일 큰데?
지켜줘요 총사령관!
지켜주겠습니다.
하면 지켜줘요 총사령관 하면 형이 어, 이런 거 한 번만 해주세요.
이렇게 갖고 있다가
지켜줘요 총사령관!
아우 아우 소름 끼쳐. 지켜주겠습니다. 아유 정말. <laughs>
알겠습니다.